Motherfucker think twice.
우리 채널은 안전하고 투자가치 있고 경매 사건의 핵심 사항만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아파트입니다. 주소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양덕동 경남아파트 4동 308호, 매각기는 5월 26일 오전 10시 마산전입니다. 목요일이고 최저가격은 6,848만원입니다. 경매 사건은 3차입니다. 조회권성 상당히 높은 편이고 3차로서 낙찰될 확률이 높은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아파트 단지 소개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사용승인이 92년 12월이고 세대수는 257세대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현황 조사서입니다. 여기 잘 보시면 임대차 관계는 없고 현재 채무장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권리관계입니다. 2010년 5월달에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 그 이후 모든 권리가 소멸되므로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이 없는 안전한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매각물건 명세도 잘 보시면 아주 깨끗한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감정평가서입니다. 감정은 22년 3월달에 감정됐고 감정가격은 1억 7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입세대 열람수도 잘 보시면 2008년에 입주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당 매물 나와 있는 현황입니다. 23평이 방 3개 욕실 1개로서 1억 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호갱노노에 잘 보시면 평균 가격은 1억 2,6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배치도입니다. 308호는 바로 남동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치도입니다. 경남아파트는 여기고 인근에 양덕초등학교, 마산동부경찰서, 조금만 올라가시면 창원삼성병원, 양덕중학교 등이 위치하고 있고 인근에 단독주택, 아파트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도입니다. 4동 308호는 바로 여기고 입구에서 바로 좌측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 사진은 아파트 정문 입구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308호 현관 출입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4동 출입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308호 복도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아파트 단지 안의 사진이고 이거는 지하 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단지 안의 놀이터 사진입니다. 여기는 상가 사진입니다. 끝으로 관리비 미납 금액 확인이 안 되오니 미납 금액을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